한국야구 포럼에서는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분들과 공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서로를 인정해야 그게 바로 소통. 얼마 전 아들 녀석과 대화를 나누던 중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요즘 청춘들의 미래는 대단히도 불안정하고 불행하다는 이러한 아들과의 대화는 유튜브 방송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엄마, 우리 세대는 부모 세대들처럼 풍요롭게 살 수 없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사회가 계급화되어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인생 역전은 불가능하고 예전에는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었지만 요새는 개천은 없어지고 개천 출신 용들이 피하는 시대라는데 어떻게 우리가 희망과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런 내용들은 모든 사회 주변에서 일상으로 느끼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세대 간의 갈등을 해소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이러한 기성세대와 MZ세대 간의 갈등 요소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먼저 오십, 육십 대의 우리 기성세대들이 자식들에게 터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야 한다. 다시 말해서 꼰대들이 물러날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성세대들은 머리가 굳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아직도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한 톨의 기득권을 움켜줘서 안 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항시 자식 세대들에게 저놈이 뭘 안다고 이런 표현으로 후배 세대들을 바라보는 꼰대들의 생각은 그저 별 볼 일 없어 보입니다. 우리는 그 시대를 살아왔으니까 그 자식들을 내려다보면 어휴 저거 되겠냐 라고 의문부호만. 기성세대들은 사사건건 자녀의 전공이나 진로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지적질보다는 대신 그들이 놓치고 있는 점, 즉 방향성에 대해 큰 틀만 잡아주면 되는데 꼰대들이 상대방을 색안경을 끼고 하대하는 모습들은 그 순간부터 대화의 단절이 시작이 됩니다. 이러한 방식과 현상으로 인해 사고의 전환은 요원해진다고 합니다. 일개 예를 들어 제가 속한 유튜브를 생각하자면 기성세대들은 그저 인터, 인터넷 방송류의 내용물이 없는 의무부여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사실 철저하게 무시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꼰대 세대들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방송국이란 고정관념을 깨뜨린 게 바로 유튜브입니다.
그들은 그저 유튜브 방송이 먹방이라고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먹방보다 다양한 콘텐츠로 이제는 공중파 방송국의 시청률을 제치는 등 한 시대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이들의 노력은 가히 대혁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지 싶습니다. 두 번째, 엠지세대들에게는 패기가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대전환을 이끈 이 시대의 젊은이들의 이력을 살펴보면 그리 스펙이 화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젊은이들과 학창시절을 같이 했던 수재들의 일부는 방송국에 입사했을 테지만 현실에는 그 포지션이 현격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현실이 이렇듯 지금 뜨고 있는 사람들, 즉 엠지세대들에게는 그런 반골 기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녀 세대들에게는 예의도 좋지만 그보다도 패기가 있어야 한다고 주문하고 싶습니다. 어른들이 뭐라고 그러면 네 라고 대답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뇌리에 아까 그 어른 말이 오-, 과연 옳을까 하는 질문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듣기는 하되 고정관념 기성세대들의 편견을 물리칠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어른이 뭐라 해도 반드시 뚜렷하게 자기 의사를 얘기하고 가급적이면 그 말씀이 꼭 맞는 말씀인가요? 라고 되물어보는 당찬 패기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은 이십 대 시절 어른한테 짱돌을 던지고 화염병을 던지면서 큰 세대들입니다. 선배 세대들의 부패함을 지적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삼, 사십 년이 지난 그들이 짱돌을 던져야 했던 그 명분에 대해 지금은 과연 교과서적으로 살고 있을까요? 그렇다고 지금 우리 젊은 세대들이 부모 세대들에게 돌을 던지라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 세대들은 대학생 때 그 당시 오십, 육십 대 어른들, 당시 대통령 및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화염병을 던지고 돌을 던졌던 그 패기로 지금의 기성세대들에게 당신들은 우리에게 왜 이렇게 불확실한 미래를 안겨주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에 이의를 제기하는 지금 이십 대들은 그런 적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절대로 앞선 세대가 뒷세대들에게 어서와, 일로 와, 꽃길을 깔아주면서 이 길 걸어봐 라고 말을 해본 적이 과연 있을까요?
어느 세대들이 고간에 기득권 세대들은 절대로 움켜쥐고 내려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부모가 뭐라고 지적을 하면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엄마, 그 얘기가 맞아요. 내 생각은 이런데요. 하는 이러한 질문이 없고 내 생각조차가 없으면 소통이라는 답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현실의 문제에 대해서 꼭 요즘 부모 세대들처럼 돌멩이를 던지라는 것이 아니라 문제점에 대해 과거의 원초적인 돌멩이가 아닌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논리 정연한 방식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항변하는 수단으로 기성세대들한테 대안을 제시하는 방법을 택하는 길, 것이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악의적인 댓글은 양성하지 말고요. 우리 세대들은 다행히도 부모 세대들보다 공부를 많이 한 세대들입니다. 당시 부모들도 쟤는 우리보다 공부를 많이 했으니 잘하겠지 라는 자식에 대한 믿음이 있었는데 요즘 부모들은 쟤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세대들의 부모들은 우리에게 자율권을 부여해줬는데 우리는 자식 세대들을 대할 때는 자신들만의 울타리에 가둬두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은 더 치열하게 대들어야 합니다. 그게 정치, 경제 문제든 사회 문제에 대해서 패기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기성세대에 대해서는 이십, 삼십 대들은 냉철한 마음으로 선배 세대들의 원시적으로 사용했던 짱돌과 같은 예의에 어긋나는 방법이 아니라 치열하게 공부를 통해 터득한 스마트한 방법으로 패기 있게 투쟁을 한다면 대화의 장이 열릴 것 같습니다. 지금 기성세대들보다 외국어도 잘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디지털화로 잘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아직도 몸도 빠르고 생각도 유연합니다. 그런데 왜 주눅이 들어서 그들에게 틀에 갇혀 있으려 하는가 말입니다. 얼마 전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이 서거했습니다. 그녀가 장수하는 바람에 그의 아들은 칠십삼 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녀들이 지금의 추세라고 한다면 육십이 되어서도 부모의 눈치를 보는 세대로 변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 같으면 환갑의 나이에 고려장을 치르는 나이인데 지금은 부모님에게 눈치를 보는 나이가 된다면 이 생활 패턴은 계속 진행이 될 텐데 지금의 방식으로는 일상 속에 또 다른 찰스 황태자들이 속출하는 것이니 지금부터라도 우리 기성세대들은 우리 자식들을 자식만의 울타리에 가둬두지 말고 인생의 맥만 짚어주고 자립의 의지를 키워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기성세대들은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다양한 콘텐츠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엠지세대들의 우상들을 기꺼이 우리 멘토로 모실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은 우리 부모 세대들보다 교육과 경제적인 요소가 더 가미가 되어 있으니 그 사회적 밑천을 우리 미래의 주역인 엠지세대들에게 다 깔아주면서 우리가 그동안 교육을 받은 게 절대로 인생으로 살면서 나쁜 인생을 살아지 않았다는 이러한 소리를 그래도 후대들에게 듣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